갇히면 안 돼. 갇히면 안 돼. 갇히면 안 돼. 밑에 구경해, 일단. 뭐 없다. 거칠 것 없다. 이 새끼들은 그냥 다 죽는 거지. 정신 못 차려. 빨리 죽거라. 사장님. 아하, 멋진 포즈. 고통 끝내주겠다.
또 어디 있어?
하자. 두려울 것이 없다. 극한 모드고 뭐고 두려울 것이 없다, 이것들아. 이쪽에 쿠나이 없네. 좆될 뻔했다. 씨, 잠깐만, 몇 명이야? 자, 몇 명이야? 한 열 몇 명 되겠네. 얼마 안 되네. 일로와, 일로와. 일단 노쇼 먼저 끝내고, 시끄러우니까 한 명씩 1대1로 죽여. 다 들어와, 들어와. 들어와, 들어와, 자식. 잠깐만. 아유, 아프다. 갇히면 안 돼. 갇히면 안 돼. 갇히면 안 돼. 밑에 구경해, 일단. 구경할 애들 구경해. 구경할 애들 구경해. 어허, 어허. 재밌구만. 올라가지고, 여기서. 야, 이것들 파워 센데. 안 죽네, 안 밀리네. 어허, 어허, 어허. 날씨 바뀌면서. 잠깐만. 점착탄. 아이씨, 이거 아닌데. 야, 씨, 몇 명이야? 야, 야, 잠깐만. 천천히 하자. 말. 말, 말, 말. 점착탄. 어이씨. 정신 나갔지, 이제. 반 이상 정신 나갔고. Wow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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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ow, wow. 어허. 야, 씨. 어이, 새끼들.
이 새끼들. 몰린다, 몰린다. 안 된다. 안 된다. 쏴래. 쏴래, 쏴래, 아헤이. 좋아. 그런 거 안 되지. 싹, 뒤 딱 안 보고 딱 피해주죠. 일로와. 샥, 샥. 일로와. 다 와, 그냥 다 와. 야, 다 와. 피하고, 피하고. 찔러봐. 가볍게 피해주면서, 가볍게, 가볍지 않게. 오우, 쉣. 수아레. 가자. 어딨노?